출애굽기 16장 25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은요, 6일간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3절 말씀을 보면요, 이 안식일을 복되고 거룩한 날로 선언하시죠. 이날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안식일에 하늘의 양식을 모을 수가 없었어요. 안식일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27절 말씀을 보면요, 이 안식일에 어떤 사람들이 양식을 얻기 위해 광야로 나갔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이 모습을 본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왜 순종하지 못하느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꾸짖죠. 그래서 하나님은 여섯째 날에 이틀분의 양식을 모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안식일에 이들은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분명하게 알아야 할 진리가 있어요. 꼭 알아야 됩니다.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또 그렇게 휴식만 취하는 것이 본질이겠습니까? 우리는 안식일을 이와 같이 오해해요. 그래서 안식일에 대해 생각할 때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 안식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잘못 이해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우리에게 명령하신 분명한 이유, 목적이 있습니다. 광야에서 매일의 양식은 그날 당일에 거두는 것이었습니다. 많이 거두었다가 다음날 되면 모두 썩어버렸어요. 욕심부리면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매일 광야로 가서 그날의 양식을 거두어야 했습니다. 만약 양식을 거두러 광야로 나가지 않으면 그날은 아무것도 먹지 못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하루하루를 정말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느 하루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매일 밭에 나가 씨를 심고 물을 주고 해충을 제거하고 또 잡초를 제거하고 그렇게 밭을 관리하지 않으면 양식을 수확하지 못하기 때문에 굶어 죽게 될 거예요. 이런 농부가 하루를 정하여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그것 때문에 얼마나 그 마음이 불안하겠습니까? 마치 오늘의 양식을 구하지 못해 굶게 되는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안식을 명령하셨을까? 안식의 본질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시간에 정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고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는 거예요. 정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죠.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신앙 고백을 하는 시간이 바로 안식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안식이 없다면 우리는 평생을 우리의 능력과 내 힘으로 살아간다고 착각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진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서 안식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의 본질이에요. 내 힘으로 하던 것들을 잠시 멈추고 오롯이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신앙 고백. 안식의 본질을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그저 쉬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는 시간, 이것이 바로 안식의 본질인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소망은 예수를 닮는 것, 나의 기도는 요동하지 않는 것, 날마다 날마다 선하신 주님과 함께하며 나의 사랑은 예수만 바라보는 것, 나의 능력은 주님만 예배하는 것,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흔적들을 남기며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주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것, 주의 은혜는 모든 것을 주는 것, 날 위한 십자가 보혈로 새기신 영원한 약속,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하나님 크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생명 주신 십자가 영원히 찬양하네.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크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생명 주신 십자가 영원히 찬양하네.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소망은 예수를 닮는 것, 나의 기도는 요동하지 않는 것, 날마다 날마다 선하신 주님과 함께 하며.